오케이. 그러니까 연습 스윙하고 똑같이.
네, 완전 똑같이.
그래서
오케이.
이런 느낌?
네, 지금 형 몸의 근육을 잘 느껴보세요. 어떤 느낌인지.
근육에 힘이 하나도 없어.
그쵸? 그렇게 해야 돼요.
아, 팔도 그렇고, 씨.
머리 좀 더 고정.
아, 일로 갔어?
아니요, 약간 돌아가는.
돌아가?
네.
이렇게.
아니, 그렇게 돼 있어요.
아, 연스윙을.
오케이.
아,
오케이. 나쁘지 않아요, 나쁘지 않아요.
괜찮았어?
네.
야, 이래도 멀리 간다. 뭘 왜 멀리 가지?
눌려 맞아서. 이제 각 로프트 각이 낮게 맞기 때문에.
와, 너는 진짜 의사 같다, 의사. 아,
근데 형이 진짜 잘 버티는 게 커요. 할 게 많아요.
지금 생각해보면은 예전에 네가 다 왔어요, 다 왔어요가 다 거짓말이야. 할 게 수도 없이 많았던 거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런 느낌?
네. 머리 완전 고정하고 그런 느낌.
어?
나머지 근육을 잘 느껴보셔야 돼요. 오케이. 팔이 편하죠.
확실히 경직이 안 되니까.
네. 완전 잘.
오, 잘 끌고 오고. 너무 좋다, 방금 거.
완전히 너덜거릴 거예요. 요거만 이거를 보내드려요.
오, 이거 너무 좋은데? 그래, 그래. 이거 인스타에 올려야겠다.
네. 완전 좋아요.
<laughs>
나쁘지 않아요, 형. 나쁘지 않은데 리듬.
좀 빨랐어.
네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.
덜 갔어, 그리고, 그지?
오케이. 그 느낌에서 머리 고정.
머리. 아.
탑에서 뭔가 되게 느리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.
여기서 쓱 갔다가, 쓱, 여기서 쓱.
좋아요. 그래도 이제 다 좋아요.
그래? 드라이버도 똑같지?
아니, 다 똑같아 이제. 그래서 이 휘두르는 방법 자체를 형 몸에 익혀두면 돼. 오케이.
머리. 머리.
오케이.
아, 머리. 여기서 이제 좀 더 너덜너덜한 상태에서 좀 더 빵 밟으면 되는 거잖아.
그렇죠. 그러니까 형이 나중에 스윙할 때는 그 스피드 내더라도 몸이 막 확 너덜거려갖고 확 내면 돼요.
그니까.
그걸 알게 될 거예요.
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.
네. 내가 봤을 때는 조만간일 것 같아요.
여기서
오케이.
그만큼만.
아우.
이런 느낌?
허허. 나쁘지 않아요.
너무 또 딱 이랬나?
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.
아.
오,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예쁜데?
개멋있어. 어.
뭔가 되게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되게 예쁘다.
하는 느낌인데? 맞아.
머리 따라갔어?
너무 잘해. 아, 머리 약간이요.
아, 머리.
근데 좋단 말이죠, 지금?
응. 아니, 머리가 어떻게?
오케이. 좀 더 지금도 돌아.
그지? 지금 돌았어?
머리 이렇게 해서. 어. 오케이. 그런 와우.
아.
오케이. 오케이. 좀 더 손이 밑에 있으면 더 좋은데 그래도 좋아요.
아이씨.
그래.
머리를 완전 잡으니까 골반이 빠지네.
네. 네.
내가 그러니까 유연성이 없으니까 좀 더 머리가 잘 따라가는 거야. 아, 근데 확실히 팔이 높네.
괜찮아요.
팔로우 때.
네. 근데 그래도 좋은 거는 몸이 굉장히 편한 상태로 돌아줬고 골반 스타트하면서 끌고 와서 탁 풀리고 릴리즈하고 이런 거.
이야,
그냥 선수들이 하는 라인이 다 나오고.
미쳤다. 아, 막 이런 거 한 다음에 성장한 것 같아.
<laughs>
그때 이후로 뭔가 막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.
맞아. 그때 진짜 형이 되게 잘 버텨줬어요. 어려운 거.
아, 더 낮게.
응. 아, 네.
이런 느낌? 높지?
괜찮아요, 괜찮아요. 라인 올라가는 것도 좋아요.
머리가 안 올라가.
응.
확실히 이제 잘 도니까. 내 느낌보다 훨씬 좋은데?
너무 멋있어요. 어. 와, 좋아요, 좋아.
괜찮아?
네.
너무 좋았는데?
너무 너무 했어요.
우와. 아, 근데 확실히 더 간결해졌다.
네, 그리고 진짜 이제 형이 앞으로 얼마만큼 이렇게 하는 거에 따라 다 달려있는 것 같아요.
더 힘을 빼야겠네. 아, 얼마나 힘을 빼느냐에 따라서.
네, 네. 오케이, 그런 느낌. 진짜 대충, 진짜 대충. 여태까지 많이 만들어 왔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.
그러니까 내가 이걸 잡으려고 하니까 오히려 힘이 좀 들어가는 거야.
근데 그 구간에서도 멈추긴 하지만 너도 오케이.
아, 오케이. 멈추긴 하지만 너덜.
네. 오케이. 올라갔어도 지금처럼 해도 되고.
아, 올라가더라도 어차피 너덜 하면 되니까.
네. 와, 미쳤어.
잘 끌고 왔다.
이렇게.
이거 예쁘다. 마지막에 딱 경직되는 게 아니라 그냥 약간 이런 느낌인데?
맞아요. 오케이.
아, 진짜 우연아, 최고야.
네, 진짜.
정말 오늘 배운 거에서는 머리 완전히 잡고, 그리고 늘 하듯이 이거 완전히 힘 빼고 돌고, 힘 빼고 돌았을 때 너무 깜짝 놀란 건, 힘 빼고 돌았을 때 라인이 너무 뭔가 막 이렇게 뭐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쫙 돌아지는 거야.
네. 그쵸.
이게 너무 좋아.
맞아요. 진짜 최고예요.
맨날 맨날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건 줄 알았거든. 근데 그게 아니야.
네.
그러니까 힘을 빼고 완전히 그냥 이렇게 해야 딱 이렇게 이 자세가 딱 나오고, 그지?
맞아요.
잡는다고 이게 아니라 여기서
네. 이렇게.
샤프트 어깨 타고 내려오고, 근데 머리를 좀 더 잡아줘.
네. 오케이. 너무.
대충 치는 느낌.
와, 너무 잘했어요.
네. 진짜?
네.
그래도 힘은 많이 빠졌어.
네.
응.
형이 심심하면 이것도 해봐요. 그냥 백스윙 들 때 최대한 이렇게 뭔가 머리를 고정한 상태에서 그 안에서 놓을 수 있게. 오케이.
좋은데?
오, 좋아요.
좀 더 숙여져 있는 느낌이야.
맞아요, 맞아요.
아, 힘이
조금은 있죠, 아직은?
많이 머리를 또 딱 잡아주니까 뭔가 더 그래도 많이 배웠다 오늘.
많이 좋아졌어요. 지금 끌고 오는 거 좋고, 끌고 오는 거 자체가 아예 바뀌어 있어요, 지금 보면.
진짜? 이거 한 2주 해볼게.
네.
오케이.
이대로만.
너무 좋아요.